네, LG에너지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시간 일요일 오전 여섯 시 십칠 분 되겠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매우 중요한 소식 세 가지 따끈따끈하게 갖고 왔거든요. 자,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방송 찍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 나온 뉴스고요. 어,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엘지엔솔이 게임 체인저 건식 공정이 이천이십팔 년부터 생산을 한다는 뉴스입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세계 최초입니다. 테슬라든 중국이든 에스디아이든 누구나 하고 싶어하는 건식 공정. 왜 그러냐? 자, 일단은 비용 보겠습니다. 비용 면에서 삼십 퍼센트나 절감이 됩니다. 자, 효율 보겠습니다. 에너지 밀도는 무려 오십 퍼센트 좋아지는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에 오창, 그 충북 오창에 이차전지 특구 있거든요. 저는 이제 여러 번 다녀왔는데 여기가 이제 엘지엔솔 공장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파일럿 라인, 지금 사육팔공 배터리도 여기서부터 양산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는데 세계 최초로 지금 양산을 하는 게, 자, 올해 말부터 지금 이미 양산하고 있고요. 십이월부터 대량 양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건식 공정. 요 두 개만 하더라도 뭐라고 우리가 표현하죠? 독보적인 경쟁력이다, 기술 경쟁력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중국한테 안 뺏기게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 자, 현재 음, 건식이 아닌 습식을 하고 있다. 자, 습식은 양극과 음극을 만드는 과정에서 화학물질을 녹인 유기용매를 이백 도씨 이상에서 건조하는 방식인데, 반해서 건식 공정은 유기용매를 사용하지 않고 고체 파우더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과정을 생략할 수 있다. 어, 그러면은 공정 비용도 아낄 수 있고, 자, 그러면은 타 회사보다 영업이익이 올라가겠죠. 이 퍼센트만 올라가도 얼마예요? 어마어마한 수천억의 어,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 자, 시간도 단축되고 공간도 단축되고 배터리 생산 비용이 혁신된다. 삼십 퍼센트 내려간다 그랬죠? 거기다가 어, 효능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까지 전 세계 배터리 회사들이 건식 공정을 하려고 <laughs> 테슬라는 무려 몇 년, 몇 년 했죠? 몇 년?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했는데 실패했죠, 아직은. 네, 그래서 대단한 거다. 아, 그래서 이 뉴스가 계속 나오는 게 이만큼 대단한 거예요. 삼십 퍼센트 보이시죠? 삼십 년 넘게 올 했다. 그리고 최근에 미드니켈 만들었죠. 엘에프피용으로, 그 이에스에스용으로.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뭐 훌륭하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이런 이유들 때문에 보면은 어, 지난주에 이제 오조 셀 코리아 팔았는데 뭐 샀냐? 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엔솔은 샀다. 이차전지 대장주 두 개죠. 또 바이오하고 이차전지는 value up 어, 수혜주 상승. 거기다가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되니까 당연하게도 성장주인 엘지엔솔이 가장 큰 수혜가 될 수가 있어서 차트도 제일 좋아요, 엘지엔솔이. 그래서 보시면은 이에스에스가 수주가 늘어나서 예, 엘지에너지솔루션 경우에 에이엠피씨가 지난 삼 분기 대비해서 사, 어, 이 분기 대비해서 삼 분기에 대대적으로 늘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거기다가 주말에 좋은 뉴스 또 나왔어요. 자, 십일월에 한 번 더 내린답니다. 영 점 오. 왜? 실업률이 지금 사 점 구 넘어가니까. 요거는 설명이 필요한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정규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때 삼 개월 동안 음, 실업률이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laughs> 말도 안 되죠. 그래서 금리가 인하 안 하면은 실업률 폭발한다는 그런 뉴스여서 연준 지금 파월 의장이 각을 재고 있다, 이런 뉴스입니다. 이차전지 너무 큰 호재고요. 어, 거기다 금리까지 내려가면은 할부금리, 자동차 할부금리가 쭉쭉 내려가죠. 쭉쭉. 그죠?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점도표 이거 뭐 말할 필요가 없고요. 자, 이런 걸 보고도 세계 최고의 배터리 회사를 매도한다? 단타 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계속 내려가는데 금리가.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거죠. 음. 어저께 나온 건데 미국 열네 개 주에서 이십오 개 배터리 기업의 사조 지원. 중요한 건 뭐예요? 탈중국 공급망을 확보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중국 배터리 지금 어, 중, 미국에서 시행하는 게 뭐예요? 씨에이티의 배터리 안 되고, 비와이디 배터리 안 되고, 중국 전기차 관세 백이 점 오 퍼센트 늘렸고요. 자, 배터리 소재 부품 이십칠 점 오 퍼센트 늘렸고요. 거기다가 미국 내에서 생산하는 소재 부품 기업들은 돈을 지원해 준다는 거 아닙니까? 에이엠피씨까지. 이 모든 게, 모든 게 뭐예요? 딱 한 단어로 귀결이 되죠. 뭡니까? 탈중국이다. 자, 요걸로 이제 귀결이 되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이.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그냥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뭐가 어디가 수혜예요? 한국이 수혜죠. 일본은 캐파가 없어서. 그래서 지금 엘지엔솔을 납품하려고 하는 회사들, 엘지엔솔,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니까 이런 소재라도 좀 납품해라. 자, 이렇게 지금 미국은 우리나라를 밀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돈을 벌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반대로 알아들으면 진짜 좀 큰일 나는 거고요. 결국은 이 새벽에 어, 지금 영상을 저도 찍고 방송을 보시는 이유는 뭐예요? 돈 버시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으로 종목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어, 보름달이 떴길래 구독자분들 주식 열 배 오르시라고 소원도 빌었고요. 자, 그래서 꿈은 이루어진다. 제 계좌도 인증했잖아요. 실시간.
자, 안녕하십니까. 주식의 신입니다. 그 제가 캡처해서 보여, 보여드렸더니.
야, 영상으로 캡처하라 그래서 이, 이것도 인증했어요. 이거는 뭐 제 계좌번호. 틀리시 법적 책임진다. 삼 일 동안 구백만 원. 다 친 거죠. 어떤 종목 쳤냐? 자, 이 종목은 아닌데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퓨런티어 퓨런티어 드려가지고 만 구천팔백 원 드렸네요. 자, 언제 드렸나요? 열 시 십사 분. 어, 십구일 날 드렸네. 십구일 날. 목요일 날 드렸나요? 네, 목요일 날. 그래서 퓨런티어 보시면은 그냥 차트 안 봐도 만 구천팔백 원 드려가지고 지금 십오 퍼센트 수익이네요. 그죠? 장중에 몇 프로죠? 만 구천팔백 원 요나 드려가지고 최저가도 아니에요. 대충 드려가지고 지금 장중 그 최고가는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났고 장, 지금도 종가로 십오 퍼센트 수익 났다. 이런 것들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예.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돈 버시기 위해서 제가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요거고요. 텔레그램 초대하고 같이 드릴 거고, 자, 해외여행, 어, 해외여행 어, 연말에 갔다 오시라고 준비했고, 이 종목은 이 년 동안 대, 매집이 돼서 대시대 초입 구간이고 미리 사두면 참 좋은 종목이다. 구월 달에. 구월 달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지금 미리미리 사두시기 바랍니다. 올해 대규모 실적 개선이 예상된다. 이천 퍼센트 이상 예상이 되고, 올해 이제 시총 여섯 배, 아, 그 저기 천억대 너무 좋죠. 그리고 매집이 구십 퍼센트 돼 있다. 마감은 구월 삼십일까지. 선착순 이백 분 되거나 어, 구월 삼십일 되면은 끝납니다. 추석 때부터 했는데 이제 백오십 분 정도 보내주셔가지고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차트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예. 이렇게 바닥에서 꾸준하게 매집이 들어왔고 최근에 대량 거래 터지면서 N자형 상승. 자, 제가 이거 추석 때 찍었을 때가 삼천 원대인데 지금 삼천 원 후반대. 그래서 저희가 목표가 이만 원 잡고 있으니까 한두 달 내로 이만 원 가서 엘지에너지솔 비싸잖아요. 추매하시면 너무너무 좋겠다. 자, 이백만 원으로 천만 원 이상 버셔가지고 엘지엔솔 오백만 원 사시고 오백만 원은 지인분들하고 맛있는 거 잡수시고 해외여행 가시면 좋겠다. 그래서 참여 방법 <clears throat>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여섯 배 보내주시고, 아까 텔레그램 초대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 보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여섯 배 입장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매수가 자료 텔레그램 초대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인도네시아 발리인데 어, 우리 연말에 돈 많이 버셔가지고 이렇게 저랑 같이 해외여행 가셨으면 좋겠고요. 차트 보면서 마감을 좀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날도 보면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인데 개인들 엄청 팔았고요. 기관 소폭 팔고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미친 듯한 매집 보여주고 있고요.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면 지금 외국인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꾸준하게 하면서 지금 어 지금 파란색이 외국인 지분인데 바닥에서 지금 계속 지분을 늘리고 있고요. 기관들도 뭐 기관들은 그냥 플랫해요. 자, 이십일선 타보면서 올라가는 거 너무나 좋은 차트죠. 자, 일봉상 어, 바닥을 지금 약 삼 개월 정도 다진 다음에 올라가는 이십일선 터치하면은 계속 가는 이런 차트입니다. 네, 그래서 추가 매수하는 가격도 삼십구만 원 정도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주봉도 보면은 상승으로 완전 틀었죠. 그래서 대장주다. 그래서 실적도 지금 올해가 이렇게 되지만 내년부터는 드라마틱하게 지금 이게 에이엠피씨나 이런 거 반영이 되면 내년에 아마 오조, 내후년에는 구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차트다, 실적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단기로 보시긴 좀 아까운 종목이에요. 뭐 물론 현금 없는 분들은 육십만 원 터치하면은 매도하시면은 좋은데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저는 가급적이면 이천이십육 년 이백만 원 목표까지 끌고 가시기를 권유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